방송에서 들어보셨어요? <laughs> 네, 이 노래는 미디움 템포에 그렇게 빠르지 않는 그런 템포의 노래이고요. 그리고 리듬을 좀 살려가면서 부르면 노래가 더 맛이 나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4분의 4박자에 그리고 그 예전에 그런 그 젊은 시절에 그런 추억 다 있으시잖아요. 네, 그때부터 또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그때의 기억들, 그때의 추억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노래를 부르시면 노래가 한층 더 맛이 나고요. 그리고 노래의 그 멋과 맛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앞부분의 가사를 한번 제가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네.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이 가장 좋다라는 얘기죠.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자, 앞부분에 저와 함께 한번 불러볼까요? 자, 앞부분에 보시면 한 박자를 쉬고 들어가는 겁니다. 쿵 쉬고 들어가죠. 그래서 내 나이, 자, 음이 내 나이까지 같아요. 내 나이. 자, 그리고 이를 살짝 올리는 거죠. 내 나이. 네. 황혼이 오면 살짝 올립니다. 내 나이. 그리고 나서 황혼이 오면 더 올립니다. 살짝. 그리고 다 끝난 줄, 음이 똑같습니다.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자, 여기서 알았는데 할 때는 눈을 지그시 감고 그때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자, 그리고 쿵 쉬고 인생의 참, 참 이렇게 맛을 끌어가는 겁니다. 참 맛을 짠 다 보고 살아온, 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네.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1절인 겁니다. 자, 그리고 후렴 부분이에요. 이 노래는 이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반복 구간이 많아요. 자, 후렴 부분에 보시면 살기 바빠 하고 밀어주시는 겁니다. 살기 바빠 가는 가는 살짝 꺾으죠. 가는 세월 하고 올립니다. 그리고 나서 모르고 살아왔는데, 자, 모르고 살짝 올리죠. 모르고 살아왔는데 하고 내려놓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내 나이 돌이켜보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 내 나이, 음은 똑같습니다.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언제 벌써 하고 올라가죠. 언제 벌써 여기까지에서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왔는지 왔는지 하고 내려옵니다. 네. 자, 2절 후렴을 보시면요, 가사가 좀 다르죠.
가는 세월. 자, 1절에서는 살기 바빠 가는 세월. 자, 2절 후렴에서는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 잡을 수 없어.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막을 수 없고. 네, 그리고 지는 해 잡을 수 없어. 자, 그리고 반복입니다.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그래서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자, 후렴 부분에서 2절에서 한 번 더 불러줍니다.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그리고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음악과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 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네, 자, 여기까지 1절 가사 부분이에요. 자, 처음 마디부터 한번 이동을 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네, 자, 앞부분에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자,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자, 음악과 함께 다시 한번 소절로 이동을 해서 한번 보실까요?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헤이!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자, 살기 바빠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자, 이렇게 하면 1절 가사 모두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마디를 한번 이동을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후렴 부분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살기 바빠서부터 하나, 둘, 셋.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헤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주 잘하셨어요. 네. 네, 아까 방송에서 많이 보셨다고, 네, 들어보셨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잘 따라하시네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네. 아, 네. 어디? 아, 그래요. 네. 여수. <laughs> 멀리서 오늘 또 이렇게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살기 바빠 할 때는 배에다 좀 힘을 줘야 됩니다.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네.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하면서 생각하는 거죠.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후렴 부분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자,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살기 바빠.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자, 배에다 힘을 줘야 됩니다. 자, 또 거기 보시죠. 자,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다시 한번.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네, 여기까지 왔는지. 자, 살기 바빠 다시 한번 가볼까요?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헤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오늘 오신 분들은 인생을 아주 멋지게, 네, 지금도 살고 계시고 또 멋지게 살아오셔서 그런지 언제 벌써라는 이 노래를 아주 쉽게 그리고 이해도 빠르게 노래를 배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박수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처음부터 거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2절. 자, 처음부터 둘, 셋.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하나, 둘, 셋, 넷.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주 잘하셨어요. 네, 아우, 너무나 잘하신다. 자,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2절 후렴 부분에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는 세월로 해볼게요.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헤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노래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길지는 않고 반복적인 그런 구간이 좀 있습니다. 2절 가사의 후렴 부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1절에서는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2절에서는 후렴 부분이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여기만 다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그리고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2절에서는 한 번 더 불러줍니다. 언제 벌써, 살짝 올라가죠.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자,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한번 불러볼까요? 네. 셋, 둘, 하나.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둘, 셋, 넷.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자, 여기서 지금 내 나이가, 지금 내 나이가 해서만 올라가요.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자, 지금 내 나이가, 지금 내 나이가, 네, 제일 좋더라. 자, 하나, 둘, 셋, 넷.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배당 주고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헤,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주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잘하셨는데 그 후렴 부분에 거기에 배에다 좀 힘을 주시면 노래가 더 맛있거든요. 자, 여기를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기 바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1절 가사입니다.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둘, 하나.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조용하게 여기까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주 잘하셨어요. 네. 자, 이번엔 2절 가사로, 2절 가사는 후렴 부분에서만 다르죠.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 잡을 수 없어. 네, 여기만 좀 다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둘, 셋, 넷, 하나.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리듬 타시고, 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땡겨서 좋더라. 제일하고 땡겨주세요. 네, 둘, 셋, 넷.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잘하셨어요. 네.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하나, 둘, 셋, 넷, one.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둘, 하나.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둘, 셋, 넷, 쿵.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2절에서는 한 번 더 불러보죠. 둘, 셋, 넷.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아우 멋지게 잘 배우셨어요. 네. 방송에서 요즘 이 노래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언제 벌써라는 노래예요. 네, 윤정아 씨의 노래인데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에 배워봤습니다. 네, 잘 배우셨다고요? <laughs> 노래 좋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김포 한강신협 TV 힐링 노래교실에서는 저와 그리고 또 최다희 선생님과 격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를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노래교실에서 배운 노래로 저희가 10월 달에 온라인을 통해서 네, 접수를 받아서 노래자랑 심사를 합니다. 노래교실에서 배운 노래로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합원님들께서